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에 서울에 간다고 다 내려가다 보니까 우측에 빠진 거야. 근데 모르는 거야. 하나도 안 그러니까 어떻게 들으면은 그 율법주의처럼 그렇게 들릴지 모르지만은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계속 가다가 삐뚤 나간 데가 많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바로 바로 가는 건지 삐뚤 가는 건지 그걸 봐야 돼. 그래서 교회도 무조건 목사님한테 우리 성경 법도 그것도 중요하지만 목사님이 바로 가는지 잘못 삐뚤어 가다가 가는지 그것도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목사님 다 좋으신데 그걸 모른다는 게 우리가 조금 이제 앞으로 그거를 목사님이 어느 교단에서 어떻게 어떤 어떻게 하고 우리가 그 저기 성씨도 있잖아. 이씨 김씨 박씨도 있잖아. 그것처럼 그것도 알아야 되고. 우리는 지금 우리 시할아버지 있죠. 시할아버지, 시아버지, 우리 우리 애들 손자까지 오대째거든. 근데 그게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서 뿌리가 잘 내려와서 지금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사는 것이 중요한 거야. 그렇지만 그 뿌리를 알아야 돼. 옛날에 선교사님한테 그 신앙 그 전도를 받아가지고. 아니, 내가 이거 몇 번 보는데 이거 촬영해서 뭐 해요?
아이고, 전 이거 지하철 유튜브, 지하철 그거 주행 영상이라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거든요.
유튜브에 올려놓으라고 그래요?
네.
내가 차 탈 때마다 이거 몇 번 봤어.
네.
내가 이 차를 타는데 공교롭게도 내 옆에 앉았네 오늘.
아이, 아, 이제 전체 동, 지하철 동호인이다 보니까 전 지하철 동호인이다 보니까 동호회라고 있어요.
아, 유튜브에 올려놓으라 그러는구나. 응? 지하철 동문회?
다.
동호회?
네.
아, 그런 게 있구나. 나 그거 좀 궁금했어 그게. 어, 어디서 타요?
저 개봉역에서 타고 네.
개봉동에서? 어디까지 가?
부천까지 가요.
부천까지?
네.
어, 그렇구나. 난 특이한 취미가 있다 생각을 했어.
네.
음, 그랬구나.
좀 그런 친구들 많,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어, 그렇구나. 아,
그 군, 군대가 군 병역 의무할 때도 전장 이동 통지라고 그 교통 관련 보직을 하거든요.
응. 교통반,
교통 관련 보직이 따로 있어요.
교통 관련 보직.
네.
아, 그러면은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그게 이제 그 호송병 하면 뭐 그때 철도 호송병 하면서 그 화물 같은 거를 이제 다른 데로 막 수송하고 그 신병들 호송하고 그러잖아요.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그래요?
거기다가 역 여기 역 사무실에서 그 군인하고 군무원들 신병들 열차 무료로 탈 수 있게 표 끊어주고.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전일에는 또 다르게 도로 같은 거 막 도로, 도로 같은 거를 철도 이런 이런 철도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도로나 도로 관리하고 막 물- 도로에 뭔가를 이제 도로 다른 부대 훈련 있으면 도로 거의 이동 관리하고.
좋은 일 하네. 음, 음, 그런 게 있구나. 아, 나는 그냥 취미로 <laughs> 이거 하는가 싶어가지고 좀 궁금했어. 내가 몰라.
시 그런 게 시민 애들은 그, 그런 전장이동 통제 같은 특이한 보직으로 하고 네.
그러네.
일반 애들은 상상도 못해요.
아, 몰라. 그러게 몰랐어.
그게 뭐 그게 그런 보직이 뭐냐 하면서.
내가 오해를 했다.
네.
나는 왜 그, 저 자폐아들 있지.
네.
그런 애들이 하나만 몰두하면 그거.
일본에 가면 이런 거 찍는 사람들 많아요.
아, 그래? 난 여기서 처음 봤어. 음, 그렇구나.
철도과 가면은 보통 저런 이제 지하철 같은 걸 많이 연구 많이 이제 이렇게 학습하니까.
음, 그럼 철도학과 나왔어요?
경영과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제 철도학과 안 왔어요.
어?
철도학과 아니에요.
아니?
네.
아, 아닌 사람도 하는구나.
네.
음, 어, 이제 의문이 풀렸다.
어,
그렇구나.
매, 매, 일요일마다, 더- 맨날, 일요일마다 맨날 이 열차 타시는 거예요?
응.
케이사, 그,
일요일마다 이 차 타요. 그리고 요 오고 칸에 타.
아, 열, 삼, 케이 사십삼 열, 열 번이, 열 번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몇 번 봤어. 그건 잘 모르겠고,
삼일이사 이삼 같은데,
어, 이것까지는 내가 안 봤는데, 하여튼 내가 서울 저기 신설동에서 타거든?
네.
근데 항상 요 오, 오, 오 다시 이 차를 타거든. 요, 요 시간에.
아, 저도 근데 이, 이 카이, 이 카이 정도 타거든요.
아, <laughs> 그렇구나. 인연이네.
네.
아, 아. 그 지금 하는 일은 뭐예요?
저거 저 학교 다, 학교 다니고 있어요. 네.
학교, 아, 학교 다니면서 유튜브 활동하는구나.
네, 이제 지하철 타고 등교하니까, 그때 이제 찍은, 그때 사- 시간 나서 찍은 거거든요.
음, 음, 그렇구나. 그래도 열심히 해요.
예.
<laughs> 군대 갔다 왔어요?
예, 예, 갔다 왔어요.
음, 군대 갔다 와서. 지금 계속 근데 이 일로, 이제 이 방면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방로 나가, 이방로 나가, 이방로 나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학교 졸업하면, 음, 음, 열심히 하는 것이 되게, 아주 부산까지 가는데. 그래도 조금 오면 여기 자리가 나니까 하기가 쉽지, 여기가, 그지?
예. 풍경 같은 것도 막 찍고요.
어. <laughs> 어, 부천 다 왔네?
네, 이제 전 내려야 돼요.
어, 내려야지. 맞네? 어, 그래, 우리 갖고 가세요.
예, 예.